오늘의 인문학 낭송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자존감이 낮아질 땐 오히려 뛰어난 사람을 보라. 보통 자존감이 낮아지면 자신보다 못한 사람들을 보며 위안과 위로를 받는다. 하지만 나는 이 모습을 세상에서 가장 슬픈 위로의 현장이라고 생각한다. 아주 잠시 동안 위로를 받을 수 있지만 그건 결국 자신을 더 망치는 일이라서 더 끝없는 절망의 늪에 빠지게 되기 때문이다. 위를 보자. 자존감이 낮아질 땐 오히려 결국에는 내가 추구해야 할 더 완벽한 모습을 자꾸 더 보고 경탄해야 한다. 쇼펜하우어 역시 그런 삶을 추천하며 이런 조언을 남겼다. 그의 조언에 내 생각을 더해 일곱 가지로 정리하면 이렇다. 일. 같은 시대를 사는 사람 중 뛰어난 인물을 찾아라. 이. 철학, 문학, 예술, 건축, 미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인물을 찾아서 차분히 오랫동안 관찰하라. 삼. 평범한 것은 흔해서 가치가 떨어진다. 사. 뛰어나다고 위대한 것은 완전성을 요구하므로 어떤 분야든 매우 드물다. 오. 희소 가치를 지닌 것에서 배우라. 육. 세기를 넘어 명성을 유지할 것 같은 것을 보라. 칠. 눈을 감고 공감하며 그를 느껴라. 이렇게 같은 시대를 사는 뛰어난 인물의 삶과 그들이 남긴 것을 관찰하고 연구하며 낮아진 자존감도 점점 높아지며 탄탄해진다. 아래를 보며 위안을 받고 싶을 때 오히려 고개를 들고 내가 결국에는 가고 싶은 높은 곳에 있는 완전한 것들을 보라. 경탄하며 낮아진 자존감도 높아진다. 뭘 해도 잘 안 되는 시기가 있다. 일. 자꾸 지하로 들어가는 기분이 들지. 이. 그땐 스스로 멈춰야만 해. 삼. 힘들지만 그래도 내겐 나밖에 없으니까. 사. 죽고 싶어도 루틴을 잊지 말고 반복해. 오. 결국 반복이 널 다시 살게 해줄 거야. 육. 매일 나는 된다는 생각만 해. 칠. 희망까지 버리면 정말 다 끝이야. 팔. 너에게는 뭐든 될 자격이 충분하니까. 인생을 바꾸는 다섯 가지 삶의 진리.
일. 자신이 이해한 것만 들을 수 있다. 이. 설명할 수 있는 것만 볼 수 있다. 삼. 글로 쓸 수 있는 영감만 발견할 수 있다. 사. 기억한 것에서만 배울 수 있다. 오. 말이 통하지 않는 대부분의 상대는 당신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 게 아니라 이해하지 않는 것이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김종원 작가. 사는 게 지칠 때 읽으면 자존감이 탄탄해지는 스물다섯 개의 인생 명언. 일. 서두르지 말자. 그러나 쉬지도 말자. 이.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삼. 과거를 잊는 자는 과거 속에서 살게 된다. 사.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오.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본 적이 없는 자는 인생의 진정한 맛을 모른다. 육. 바다로 출항하는 것에는 위험이 뒤따른다. 그러나 출항하지 않으면 기회도 없다. 칠. 다른 사람이 나를 인도해 줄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이 나를 순식간에 엉뚱한 곳으로 이끌고 간다. 팔. 비겁한 자는 안전한 때만 위협적으로 변한다. 구. 역경 중에 행복한 날을 회상하는 것만큼 괴롭고 슬픈 것은 없다. 십. 인생의 처음과 끝을 하나로 연결할 수 있는 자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십일. 목표에 가까워질수록 고난과 시련은 점점 더 강해진다. 십이. 신도 절망하는 곳에는 나타나지 않는다. 십삼. 현명한 답을 얻고 싶다면 현명한 질문을 해야 한다. 십사. 첫 단추를 잘못 꿰면 마지막 단추는 끼울 구멍이 없다. 십오. 햇빛에 비치면 먼지도 빛난다. 십육. 혼자서 돌을 들어올릴 마음이 없다면 여럿이서 함께 들어도 돌은 들리지 않는다. 십칠. 사람이 여행을 하는 이유는 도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행을 하기 위해서다. 십팔. 사람들은 저녁이 되어서야 집의 고마움을 깨닫는다.
십구. 목적지를 알지 못한다면 아직 한 걸음도 나아가지 않은 것이다. 이십. 시간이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게을리 걸어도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생각은 착각이다. 이십일. 한 가닥 머리카락조차도 그 그림자를 남긴다. 이십이. 모른다는 사실을 두려워하지 말고 잘못된 지식을 두려워해라. 이십삼. 맛없는 와인을 마시기에 인생은 너무 짧다. 이십사. 모든 사람은 본인이 이해한 것만 들으려고 한다. 이십오. 자신의 집에서 자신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보다 더 행복한 사람은 없다. 인생의 본질에 닿은 아름다운 글은 우리에게 흔들리는 마음을 지킬 힘을 준다. 여기 대문호 괴테가 남긴 스물다섯 개의 명언이 그대에게 그 힘을 줄 것이다. 다만 하나만 더 기억하자. 내 마음은 내 생각보다 강하다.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육아스타그램, 육아일상, 육아소통, 부모, 부부, 자녀교육, 부모교육, 김종원의 세계철학전집, 괴테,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한다. 자녀들의 인문학, 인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내 아이 성장일력. 다른 사람을 설득할 수 있는 사람보다 자기 자신을 설득할 수 있는 사람이.
열두 개는 세상을 바꿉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독서는 결국 퍼즐이다. 이렇게 다섯 가지의 태도를 가지고 다가가지 않으면 그 어지러운 퍼즐을 맞추기 힘들다. 의지와 호기심, 열린 마음, 강력한 집중력, 이 모든 것을 제어할 마음까지 모두 갖고 있어야 한다. 백 권을 이기는 초등 일 문장 입체독서법.